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같이 공부하고 거래도 하는 12프로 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배당과 성장, 기술주를 모두 합쳐놓은 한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켓이 어제 오늘 계속 상승 중에 있고요. 다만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약했었는데 오늘 끝나면서 조금 더 상승했습니다. 다우는 1%가 올랐고요. S&P 500은 0.8%, 나스닥은 0.6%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25,742고요. S&P도 꾸준히 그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3080이고요. 나스닥은 9600도 뚫어서 9608입니다. 지금 현재 마켓은 전 세계적으로 상승 분위기에 있고요. 특히 아시아권도 지금 모두 1% 이상씩 상승을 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미국 선물 시장도 상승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것이 홀드가 된다면은 내일 현물 시장에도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마켓을 본 이유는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FOMO에 걸릴 수 있는 지점에 와 있습니다. FOMO라는 거는 Fear of Missing Out이죠. 그러니까 나만 빼놓고 갈 것 같은 조바심, 두려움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을 고르는데 문제는 그 종목은 굉장히 힘이 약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의 유형으로는 굉장히 핫한 주식을 쫓아가서 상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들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이후로는 S&P 500이 이제 RSI가 66.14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70에 들어서면 과매수 지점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앞으로 사시더라도 조금씩 천천히 모아가시는 것이 좋고요. 이번에 많이 올라간 종목 중에서 약간 흔들리는 조짐이 보이면 조금씩 털어내서 현금으로 마련해 놓으셨다가 마켓이 어느 정도 힘을 빼면은 다시 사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S&P 500은 200일 이동평균선을 통과한 후 계속 상향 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RSI가 70이 되는 지점이나 또 그 다음 저항선인 3150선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주제인 최고의 배당 기술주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semiconductor 산업군에 들어있고요. 시총이 무려 1100억 달러가 넘는 정말 큰 공룡이고요. 매출 또한 1년에 140억 달러가 넘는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현재가는 122불 67전이고요. 배당액은 1년에 3불 60이나 되고요. 그것이 3.02%로 나오는데요. 이것은 기술주로서 상당히 높은 것이고요. 또한 그렇기에 우리가 타이틀에서 얘기했듯이 배당 기술주로서 최고가 아닌가 생각하는 겁니다.
3년 평균 매출 성장률은 1%밖에 안 돼 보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는 분이 많이 계실 텐데요. semiconductor가 2018년 하반기부터 2019년도에는 그리 성장하지 못하고 고전을 했습니다. 많은 뉴스들이 슈퍼 사이클이 끝나서 고전을 하고 있다고 뉴스를 많이 내보냈었는데요. 3년 평균 성장률로 1%밖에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3년 평균 순이익 성장률은 8.62%로 내부적으로 많은 것을 효율화시키고 또한 지출을 많이 줄임으로써 순이익 성장률은 오히려 8.62%로 조금 높았고요. 또 3년 평균 earnings per share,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죠. 주당 순이익으로 봤을 때는 11.38%로 이 얘기는 아무래도 자사주 매입 같은 것을 통해서 주를 줄여버리면은 earnings per share가 올라가는 효과를 보이겠죠. 그럼 같은 산업군에 있는 회사들을 조금 비교해 볼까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시총이 1,100억 달러고, 퀄컴은 880억, AMD는 605억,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517억, 타이완 세마이는 2,600억 달러이고요. 이것이 PER입니다. PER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22.24고 퀄컴은 23점인데 AMD를 보세요. AMD는 20.33으로 PER는 아시다시피 상장된 주식의 가격이 1년에 벌어들이는 수익의 몇 배인지를 알려주는 건데요. 상대적으로 비싸고 싸고 하는 것을 알려주잖아요. 지금 S&P 500 같은 경우는 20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22, 퀄컴은 23이고요. AMD는 120이나 되고 엄청 높죠. 하지만 성장률 때문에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23, 타이완 세마이는 18.9로 상대적으로 거의 20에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semiconductor가 작년에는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전부 다 조금 평가가 좀 얕고요. 1년의 매출을 봤을 때는 141억 달러고 퀄컴은 200억 달러고 AMD는 72억 달러고 마이크론텍은 196억, 타이완 세마이는 390억인데 순이익을 보시면 140억을 벌어서 순이익이 50억이나 되고요. 200억을 벌었는데도 40억밖에 안 되고 여기 AMD는 72억 달러를 벌었지만 10%도 안 되는 4억 달러입니다. 4.8억 달러. 그 얘기는 정말 이 주식은 성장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겠죠. 마이크론텍은 196억에 22억. 마지막으로 타이완 세마이는 우리가 TSM이라고 하죠. 타이완 세마이는 390억 달러밖에 안 되는데도 137억이라는 아주 정말 영양가 있는 회사였습니다. 보시다시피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정말 어느 하나하나 빠지는 것 없이 상위권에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제 영상 중에서 차트를 빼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차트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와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S&P 500을 비교한 차트입니다. 2015년부터 2020년까지 5년을 비교한 건데요. 5년을 두고 보면 S&P 500은 52%가 상승했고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166%가 상승했습니다. 또한 여기에 제 뇌피셜을 가미하자면요. 아무래도 semiconductor는 앞으로 상당히 더 많이 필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술 자체가 전자동화 기술로 가고 있기 때문에 끝도 없는 연산과 많은 명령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semiconductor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론 semiconductor도 다른 형식으로 점점 더 발전해 나가겠지만 semiconductor는 그 수요가 반드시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기 투자를 하면서 배당을 받는 것을 좋아하시던데요. 배당을 받으신 것도 좋고 성장을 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앞으로 전망이 더 밝은 semiconductor 산업군 안에서 1년에 3% 이상씩 배당을 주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야말로 제가 뽑은 최고의 배당 기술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화요일 잠시 여러분들에게 배당을 많이 주면서 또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기술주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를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살펴보시고 포트폴리오에 적용해 보시는 건 어떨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고요. 특히 질문이나 공유하고 싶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고요. 종목 분석, 포트폴리오 분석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정말 멋진 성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